안녕하세요. 지금 벌초 가고 있는데 제가 이거 쇼츠에도 올렸는데 보세요. 보리수나무, 보리똥 어마어마하죠? 나무가 막 가지가 끊어질 것 같아요. 손으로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예초기를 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커요. 이게 또 맛도 있어요. 산소 가기 전에 요 매실을 좀 보러 왔는데 이거를 저 유튜브를 꾸준히 봐주신 누님 분한테 저기 매실청 담을 만큼은 좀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많이 떨어져 버렸네요. 이게 무농약이고 그러다 보니까 매실청 담을 때는 좋을 텐데 이게 너무 많이 떨어져 버렸다. 저기도 한 두세 그루 더 있으니까 하면은 청매실 요거 해가지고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요 지나가는 도로에 지금 차 가는 소리 들리죠? 이분들이 딱 따기 좋은 시기 되면 따버려요. 그래서 이걸 좀 더 빨리 따야 되나 지금. <laughs> 여기가 저희 산소인데 아유 풀이 너무 뭐 어마어마하게 나버렸네요. 저기 아카시아도 제가 삽으로 다 파고 그랬었는데 뿌리를 또 나버리고, 저 앞에 사철나무하고 홍가시를 좀 심어줬거든요. 저 앞집에서 요거 비석에서 좀 빛이 반사한다고. 아, 근데 홍가시는 좀 넘어져 본 것 같다. 이번에 바람이 세게 불었다더니. 후, 보세요, 요 못이. 이게 일 년에 한 네 번씩은 해야 돼. 몇 자리가 안 좋은가. 왜 내 일이 안 풀리고 이렇게 몸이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그럴까요? <laughs> 진짜 그런 게 있는 건지. 와, 묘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커버렸네. 어찌 되게 해마다 이 시골의 풀은 더 빨리씩 자라는 것 같아요. 내가 나이 먹어서 그렇게 느끼는 건지. 아이고, 다 했네요. 깨끗하게는 못 됐고, 아이고, 무릎도 너무 아프고 추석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놨다가 내려와서 좀 긋고 마, 마무리. 아이고, 집에 가야겠어요. 아이고, 힘드네요. 제가 애아들이 되다 보니까 이런 거를 같이 할 사람이 없어요. 또 돌아가신 아버님도 애아들이었고 사촌도 없는 거죠.
이거 부럽기는 하더라고요. 여러 사람 막 남자들 모여가지고 그런 것만 부러운데 대부분 남자 형제들은 이렇게 우애 있게 못 살더라고. 내가 보니까 재산 싸움 나고 뭐 아니더라도 이것저것 때문에 많이 부딪혀. 딸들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남자들이 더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다른 건 안 부러운데 이럴 때 뭐 추석 때 큰일 날 때 그럴 때는 좀 남자 형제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도 있는데 다 있을 수는 없으니까. 아우, 근데 애초도 이제 저거 혼자 하니까 좀 버댔긴 해요. 아이고, 아버지 돌아가셔버리면 아버지 생각은 안 날 줄 알았더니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그러니까 더 생각나네. 아버지가. 어른들 말이 진짜 맞더라니까요. 후회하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laughs> 다 맞아, 어른들 말이. 다 경험해보고 하는 말인데 젊은 사람들은 말만 하면 꼰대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인생인 것 같아요. 저도 젊었을 때 더럽게 말 안 듣고 아버지가 저 이십 대 중반부터 장가를 가라고 그랬었는데 하도 서둘러서 아마 그래서 장가를 더 안 갔을지도 몰라요. 별로 여자들도 좋아하지도 않았고 어쩌고 그랬지만은 장가를 안 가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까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버지가 하도 서두르니까 더 그랬던 것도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도 예전 분치고는 늦게 장가를 들으셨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한 스물일곱, 여덟. 아버지 연세 때는 좀 늦은 편이겠죠. 나중에 누구 고모한테 들었나 누구한테 들으니까 빨리는 안 하셨어. 아이고, 제가 몸이 이렇게 삐딱삐딱해서 화면도 흔들리고 발에가 뭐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아이고, 발 좀, 발에 있는 풀이랑 돌이랑 뭘 좀 빼고 가야 되겠네요. 좀 쉬었다도 가고 마치 그늘이 있어서. 아이고, 힘들어. 집에 왔는데 엄마가 장에 가서 서대를 사왔어요. 여름에는 이것처럼 맛있는 게 없어요. 전라도에서는. 이게 담백하니 맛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술을 안 먹는데 소주 한 잔.
서대에 소주 한 잔이면 기가 막히죠. 아, 아까 힘들었는데 서대하고 소주 보니까 기분이 다 풀려버리네요. 요거 한 잔 먹고 서 호랑이콩 호랑이콩 호랑이콩을 보여드리러 갈게요. 그 택배로 좀 형님이랑 팔아볼라 근데 좀 많이 구매 좀 해주세요. 밥은 이따 먹고 요거 회를 한 점 먼저 탁 먹어볼게요. 기가 막히다니까 서대가. 음. 와, 이거지. 전어는 호박이랑 서대는 상추랑. 다른 데는 서대에다 뭐 넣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는 그렇게 먹더라고요. 저번에 올렸던 호랑이 콩이 이렇게 커버렸네요. 무슨 밀림이 온 것 같아요. 요 밑에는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열어가지고 많이 열린 데는 어휴, 이걸 언제 딸, 다 딸지도 모르겠네요. 따갖고 어떻게 팔아야 되는데. 저, 요 호랑이 콩 좋아하신 분들은 혹시 택배로 판매할 생각이 있으니까 형님한테 여쭤보고 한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맛있잖아요, 이거. 지금 이 호랑이 콩을 고추나 뭐 이런 것처럼 순치기 하는 것처럼 순을 이렇게 딱 쳐놓으니까 모습이 예쁘죠. 여기만 이렇게 호랑이 무늬가 아니고 알을 까봐도 호랑이 모양이라네요. 그래서 호랑이 콩이라네요. 저도 시골 살지만 이거 처음 봤어요. 근데 아주 예쁘네요. 알이 만져보면 엄청 커요. 이게 뭐든지 통풍이 잘 돼야 되고 또 광합성 해를 또 보고 그래야 돼, 잘 큰다 그러네요. 병도 덜하고. 이게 옛날처럼 그냥 가만히 놓고 키워서 되는 농사는 없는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어제 산소 갖고 형님 댁 호랑이 콩 보여드리고 그랬었는데 이놈의 고추는 이거 큰일 났네요. 다른 집 고추들은 뭐 지금 다 컸는데 고추가 이렇게 돼버렸네. 이 조그만 상태에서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열어버리고 그러면 저기도 그러는데 따버리는 게 낫다던데 식물이 성장을 못 한다는데 큰일이네요. 이거 난장인 상태에서 <laughs> 고추가 다 달려버려서 냅둬버려. 엄마도 냅두래요. 올해는. 저는 이제 병원에 가서 또 주사 한 대 맞으러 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